네, 반갑습니다. 투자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인벤티지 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 약물 중독 치료제 비임상 효과를 이번에 이제 국제학회에서 발표를 했죠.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현재 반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마약 중독에 있어가지고 의학적 대안이 될 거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임상 1상을 올해 초에 승인받았고 이 결과 언제? 24년도 내년에 발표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이거에 대한 기대감 우리는 앞으로 가져볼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이제 사업보고서를 살펴보면 현재 임상 1상을 준비 중이고 희귀의약품에 지정된 치료제가 눈에 띕니다. 자, 이 치료제 같은 경우는 아직 22년도 말 이후 추가 부각이 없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연구 진행 현황, 이거에 대한 이슈 부각 우리는 당연히 추가적으로 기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내 임상 3상을 준비 중인 탈모 치료제, 자, 이 치료제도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종목 잘 보면 여러분들 부각될 이슈가 너무나도 많아요. 현재 이 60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지난 흐름에서 이 구간, 자, 이 구간이죠. 여기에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매집이 된 거를 생각해보면 다시 한 번 더 이 25,000원 구간을 넘어가주는 모습 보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지 구간을 만약에 깬다라고 하면 이 종목이 16,000원까지도 빠질 수 있을 거라는 얘기인데 너무나도 과한 하락이다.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가 너무나도 많고 아직 이 구간에서 매집된 자금이 추가로 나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에서 하락하는 것보단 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게 합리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고점에 물려 있었어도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수익 내고 싶으면 자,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 얘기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나는 혼자 하기 힘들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인벤티지 랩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향후 계약 수주 일정, 그리고 이제 우리가 목표가 앞으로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자, 이 모든 내용이 담겨있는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하나씩 좀 공유를 해드릴 건데 앞으로 주식이 이런 식으로 급등락 보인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네이버 정토방 갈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드린 이 리포트대로만 여러분들이 대응 잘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나올 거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어서 단기 구간 대응 말씀 이어서 드리기 전에 자, 이 조건 검색식에 기반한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오닐 플러스 금일 플러스 매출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게 뭐냐? 윌리엄 오닐이 사용하는 거래 방법, 이건 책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자, 이거에다가 그물 매출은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기법이에요. 자, 이거에다가 플러스 매출이 받쳐주는 회사. 자, 이거 기반으로 해서 종목을 검색한 건데 딱 하나 나왔죠. 지금 서남 하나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서남의 차트 흐름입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현재 계속해서 거래대금 들어오고 있고 이미 단기적으로 저항권 돌파까지 현재 성공을 한 상황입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이 종목 이 갭하락을 메꾸는 이 7,500원 부분까지는 당연히 거뜬한 상승 보일 것 같고, 조금 더 욕심을 부려본다면 자, 이 구간 1만원을 넘는 흐름도 충분히 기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도 그래요. 이 구간 6,500원부터 4,900원인데 자, 이 구간 안에서만 대응하시면 된다. 자, 서남 제 조건 검색식 추천 주고요. 자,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검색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관련해서 종목 추천 제가 별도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제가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22,000원, 이거 하나는 19,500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 자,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물려도 여러분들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 제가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수익 내고 나올 수 있겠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인벤티지랩 주주님들, 자, 대응 리포트 하나씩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히든주 top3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1번 폐배터리, 그리고 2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옴시티 AI 의료 관련주예요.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자, 상단 연락처 992-6336으로 자, 이 집중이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자, 이 히든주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제가 이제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 먼저 폐배터리입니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폐배터리주가 아니에요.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종목에서 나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바닥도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따져봐도 47,000원에서 91,000원까지 나옵니다. 자, 지금 현재 고작 3만원대 수준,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최소 50%에서 많게는 200%까지 기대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닙니다. 자, 진짜 대박이에요. 이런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 놓쳤다고 해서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가치 분석이 끝난 걸 받아가셔야 한다는 거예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지 마시고 하락하는 종목 제발 받아가지 마세요. 자, 제가 여러분들 5월달에 에코프로, 7월달에 펩트론, 그리고 이제 8월달에 우리로까지 해서 이렇게 종목들을 제가 추천을 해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그냥 차트를 보면서 목표가를 드렸기 때문이 아니에요. 이렇게 정확하게 분석이 끝난 종목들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자, 이런 가격에서 잡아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바로 다음 종목을 좀 말씀드릴 건데 두 번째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지금 현재 고작 5,000원대입니다. 근데 재무적인 가치를 제가 한번 따져보니 9,500원에서 11,700원까지도 우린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림 잡아서 100%의 수익이 가능한 상황이다. 그리고 일전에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이렇게까지 한번 움직임이 나왔죠. 자, 이거를 다시 한번 더 메꿔가는 상승 흐름 충분히 현실적으로도 기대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단타를 할 겁니다. 단타는 여러분들 재미로 하시고, 자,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들 한두 개는 여러분들 포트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점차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top3 종목, 자, 네옴시티 AI 의료 관련주입니다. 자, 이 종목 현재 주가가 고작 2,000원대예요. 자, 재무가치상으로 5,900원에서 7,500원까지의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다. 자, 네옴시티 AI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자, 이 이슈 하나만으로도 쉽게 부각되고 급등하는 섹터라는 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건데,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알짜를 들고 왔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한 분들은 느끼는 게 있을 겁니다. 제가 목표가라는 표현을 안 써요. 지금 계속해서 가치라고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해드리면 이렇게 완벽하게 가치 분석이 끝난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셔야만, 자, 제가 이렇게 과거에 잡아왔던 것들처럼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당시 직접 문자를 보내드렸던 그 내역입니다. 자, 이렇게 5월 18일 정확하게 12시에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자, 아이디도 제 이름 김현석 대표인 거 눈에 보이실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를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자, 에코프로 55만원 이하에서 매수해보셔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내용 확인이 되고, 자, 제가 무려 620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 제가 7월 11일 딱 12시에 이것도 보내드렸고, 350분께 보내드렸고, 자, 이 내용, 자, 진입가 16,300원 이하 매수해보셔라라고 제가 문자까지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거짓 없습니다. 어차피 저랑 함께 하시면 다 뻔히 드러날 거짓말을 제가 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차트 거래로는 할 수 없는 큰 수익 여러분들께 제가 안겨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세 종목, 세 개의 섹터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정말 알고 계셔야만 돼요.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선착순 현재 500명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자, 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명 3개 바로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이 폐배터리, 보안, 네옴시티 이런 관련된 top3 히든주를 말씀드렸잖아요. 자, 제가 계속 뭐라 말씀드렸죠? 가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업 탐방을 여러분들 직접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남들처럼 이 목표가라는 말을 제가 안 쓰고 가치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겁니다. 자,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여러분들 현장에 있습니다. 저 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대박주라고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계좌 하나씩은 꼭 있어야 될 종목이라고 자부하고요. 지금 빠르게 부자 남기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이 대박주 꼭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온 회사들이에요. 자, 영상 멈춰놓고 날짜들 체크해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탐방에 나오고 옆에 보면은 보고서 발간일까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되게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 SPG와 JVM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예시만 좀 말씀드리고 갈 거예요. 자, 이 JVM 같은 경우는 이날 이때 이제 기업 탐방을 갔다 와서 그 이후로 무려 110%가 급등을 했고, 자, 이 SPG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120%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도 그냥 확인되실 겁니다. 이게 거짓인가요? 아니에요. 거짓 아니에요. 보고서 발간일과 날짜가 그대로 나와 있는데 어떻게 거짓말을 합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탐방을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대박 히든주 top3. 자, 폐배터리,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네옴시티, AI 의료. 자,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대로 느껴보셔야 돼요. 자, 언제까지 여러분들 3% 하락하면 마음 졸이고 급등하는 것만 따라붙어서 매수할 거예요. 그러지 말자는 겁니다. 바닥에서 그리고 이제 눌림목에서 마음 편히 잡아가자는 거예요. 995-6336 상단에도 연락처 있습니다. 995-6336으로 자, 부자라고 빨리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종목 이름 제가 모두 다 공개해 드릴 거예요. 자, 저 김 대표 여러분들께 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나도 앞으로 이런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와 그 종목 이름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부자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제가 딱 선착순 500분께만 제가 이제 이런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딱 이 500분께만 이 종목명이 뭔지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기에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1차 목표가 달성하면 공개적으로 제가 종목명을 좀 말씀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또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었던 거야. 자, 이런 후회 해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자, 선착순 몇 명? 정확하게 500명이에요. 정확하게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3개 종목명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한 거고요. 자, 여러분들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감사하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